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날이 갈수록 가장 크게 생기는 고민이 바로 머리숱입니다. 안 그래도 쌍가마에서 정수리를 볼 때마다 휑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모발은 가늘어지고 숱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인데요. 머리를 감고 나면 탈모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머리카락이 자주 빠지는 요즘입니다. 게다가 두피도 건조하고 가려워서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러다가 이런 두피 상태를 관리하고자 열심히 탈모 샴푸를 알아봤는데요. 고르다 고르다 알게 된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입니다. 용량은 사백팔십 밀리리터입니다. 이십오 년의 탈모 연구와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탈모 샴푸인데요. 탈모 샴푸는 효과가 검증되어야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을 텐데요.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는 케이씨 피부 임상연구센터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탈락 모발수가 무려 칠십사 퍼센트 개선으로 입증된 효과로 탈모 샴푸의 기본을 강력하게 말해줍니다. 게다가 탈모케어와 모발케어를 동시에 해주는데요. 외부 시험기관 평가를 완료하여 손상 모발 사 대 고민인 모발 엉킴 삼십 퍼센트, 모발 보습 구 점 팔 퍼센트, 모발 윤기 오십육 퍼센트, 모발 탄력 십일 퍼센트의 개선 효과를 검증했습니다. 이외에도 두피 유분 감소 팔십육 퍼센트, 모발 미세먼지 세정 효과 구십삼 퍼센트, 두피 진정 십칠 퍼센트 효과, 모발 뿌리 볼륨 십사 퍼센트 개선, 두피 각질 효과 삼십삼 퍼센트 개선을 통해 인체, 인체 외 적용 시험으로 두피 환경 개선을 검증해냈다는 점. 그리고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는 피부 자극 지수가 영 점 영영이라 저처럼 예민한 두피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피에이치 balancing care가 가능한 샴푸라 보다 더 건강한 두피를 유지할 수 있고 걱정 성분 열다섯 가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안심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두피와 모발 관리에 좋은 검정콩 추출물이 삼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는 데다가 salicylic acid, 덱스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까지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핵심 성분도 꽉꽉 들어있어서 너무 매력적입니다. 자, 그럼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 한번 사용해 볼 텐데요. 제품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워서 생일 선물, 집들이 선물할 때도 너무 좋을 듯 하네요. 펌핑 타입 용기이고 제형은 투명하고 쫀쫀합니다. 확실히 실리콘 성분과 같은 첨가물이 무첨가되어 있다 보니 미끌거리는 찝찝함이 없는 느낌이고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한번 펌핑만으로도 물을 살짝 더했을 때 쫀쫀하면서도 풍성한 거품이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거품이 풍성해야 만족하는데요. 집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샴푸들은 세네 번 펌핑해야 거품이 좀 올라오는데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는 많은 양을 사용하지 않아도 풍성한 거품이 형성되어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향은 fresh한 허브향이어서 상쾌한 느낌이고 쿨링 효과로 인해 정말 정말 시원합니다. 두피 구석구석 마사지 해주니까 상쾌함은 그 이상입니다. 마무리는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주시면 됩니다. 사용 전이랑 다르게 두피가 정말 깨끗하게 세정된 게 보이더라고요. 자, 보시면 두피가 너무 깨끗해졌죠? 그리고 기름져 있던 모발도 윤기를 되찾았습니다. 또한 사용 후에 개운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탈모 케어와 모발 케어를 동시에 해주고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에이플러스랩 탈모 샴푸 강력 추천드립니다. 저는 꾸준히 사용해보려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